안녕하세요. 12월 25일 농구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구찌티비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찌티비는 회원가입 없이 무료로 스포츠 볼 수 있으며 매일 햄버거와 치킨 이벤트 진행 중이고 커뮤니티 이용 포인트도 제휴 놀이터 포인트로 전환되는 점 참고해주세요. 저희는 단톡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여하시면 많은 분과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늘의 농구 분석을 시작해볼까요?
부산KCC vs 안양정관장.
2024년 12월 25일 부산KCC 이지스와 안양정관장이 부산에서 맞붙습니다. 양 팀 모두 최근 부진을 겪고 있어 이번 경기를 통해 분위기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부산KCC 이지스.
부산 KCC는 최근 4연패에 빠져 있습니다. 12월 22일 대구 한국가스공사와의 경기에서 71대 97로 패하며 리바운드와 3점슛, 턴오버 등 주요 지표에서 열세를 보였습니다. 주축 선수인 송교창과 최준용의 부상 공백이 크게 느껴지고 있으며 허웅을 비롯한 선수들의 출전 시간을 조절하며 후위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안양정관장.
안양 정관장은 최근 3연패 중입니다. 12월 22일 창원 LG와의 경기에서 60대 69로 패하며 리바운드와 3점슛, 턴오버에서 모두 밀렸습니다. 특히 1옵션인 캐디 라렌이 분전했지만 국가대표 가드 변준형의 부상 이탈로 백코트 싸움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또한 세컨 유닛의 에너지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상대전 특징.
이번 시즌 두 차례 맞대결에서 양 팀은 각각 한 번씩 승리를 나눠 가졌습니다. 11월 3일 첫 경기에서는 부산 KCC가 홈에서 102대 1로 대승을 거뒀고 11월 29일 두 번째 경기에서는 안양 정관장이 홈에서 85대 9로 승리하며 상대전 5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
배팅 추천.
부산 KCC는 최준용이 정밀 검사 없이 회복에 집중하고 있으며 팀 훈련도 소화하고 있어 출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직전 경기에서 주축 선수들의 출전 시간을 조절하며 체력 안배를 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반면 안양 정관장은 변준형의 부상 이탈로 백코트에서의 전력 약화가 우려됩니다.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에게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 KCC는 홈 이점을 살려 연패를 끊어내려 할 것이며 안양 정관장은 부상 공백을 메우기 위한 팀워크가 필요합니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이 승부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소노 vs 원주DB.
12월 25일 고양소노 스카이거너스와 원주 DB 프로미의 KBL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양 팀의 최근 경기력과 상대 전적을 분석하고 배팅 추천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고양소노 스카이거너스.
고양소노는 최근 두 경기에서 연승을 기록하며 11연패의 부진을 끊어냈습니다. 12월 21일 서울 삼성과의 경기에서 81대 61로 승리하였고 12월 18일 수원 KT 소닉붐을 75대 58로 제압했습니다. 이러한 상승세는 팀의 사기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앨런 윌리엄스는 인사이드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이며 팀의 득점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정현과 이재도의 백코트 조합도 안정적인 플레이를 펼치며 팀의 공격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희재와 최승욱 등 국내 선수들의 활약도 팀의 균형을 맞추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원주DB 프로미.
원주 DB는 4연승 이후 12월 22일 수원 KT 소닉붐과의 경기에서 77대 81로 패배하며 연승 행진이 중단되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강상재가 1쿼터 초반 부상으로 이탈한 것이 팀에 큰 타격이 되었습니다. 치나누 오누아쿠와 이선 알바노가 분전했지만 국내 선수들의 득점 지원이 부족했던 점이 아쉬웠습니다. 특히 이선 알바노의 휴식 시간 동안 볼 핸들링을 맡을 선수가 부족하여 공격 전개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또한 슛 정확도가 떨어지며 야투 성공률이 저조했던 점도 패인의 하나로 지적됩니다.
상대전 특징.
이번 시즌 두 차례 맞대결에서 양 팀은 각각 한 번씩 승리를 나눠 가졌습니다. 11월 4일 첫 번째 경기에서는 고양 소노가 원정에서 79대 64로 승리하였고 11월 28일 두 번째 경기에서는 원주 DB가 홈에서 88대 78로 승리했습니다. 양팀 모두 홈에서 패배를 경험한 셈입니다. 첫 번째 경기에서는 고양 소노의 앨런 윌리엄스가 22득점 14리바운드로 인사이드를 장악하며 팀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반면 두 번째 경기에서는 원주 DB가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보이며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배팅 추천.
고양 소노는 최근 연승으로 팀 분위기가 상승세에 있으며 홈 경기에서의 이점을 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앨런 윌리엄스의 인사이드 플레이와 이정현의 백코트 활약이 기대됩니다. 반면 원주 DB는 강상재의 부상 공백이 뼈아프며 원정 경기에서의 성적이 저조한 편입니다. 이선 알바노와 치나누 오누아쿠의 활약이 중요하지만 국내 선수들의 득점 지원이 필요합니다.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SK vs 서울삼성.
2024년 12월 25일 서울 SK 나이츠와 서울 삼성 썬더스가 KBL 크리스마스 매치에서 맞붙습니다. 양 팀은 서울을 연고로 하는 라이벌로서 이번 경기는 팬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서울 SK 나이츠.
서울 SK는 현재 리그 1위를 달리고 있으며 최근 경기에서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자밀 워니의 골밑 장악력과 김선형, 최준용 등의 활약이 두드러집니다. 그러나 최근 홈경기에서 2연패를 기록하며 홈에서의 경기력 향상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서울 삼성 썬더스.
서울 삼성은 현재 리그 최하위에 머물러 있으며 최근 3연패의 부진에 빠져 있습니다. 이원석의 부상 복귀에도 불구하고 팀의 전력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특히 외국인 선수들의 득점 부진과 리바운드 싸움에서의 열세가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상대전 특징.
양 팀은 이번 시즌 두 차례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첫 번째 경기에서는 서울 SK가 76대 73으로 승리하였고, 두 번째 경기에서는 서울 삼성이 88대 84로 승리하며 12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 양 팀 모두 한 차례씩 승리를 나눠 가진 상황에서 이번 경기는 시즌 우위를 점하기 위한 중요한 매치업이 될 것입니다.
부상 및 결장자.
서울 삼성의 이원석은 최근 발목 부상에서 복귀하였으나 아직 완전한 컨디션을 회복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외국인 선수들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어 팀 전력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서울 SK는 현재 주요 선수들의 부상 소식은 없으나 최근 홈경기에서의 연패를 끊기 위해 전력 보강이 필요합니다.
배팅 추천.
서울 SK는 자밀워니를 중심으로 한 인사이드 플레이와 김선형의 리딩으로 경기를 풀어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서울 삼성은 외곽슛과 빠른 트랜지션을 통해 득점을 노릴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 경기력과 선수 구성에서 서울 SK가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서울 라이벌 간의 자존심 대결로 양팀 모두 최선을 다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최신 정보, 각종 이슈, 스포츠 분석은 구찌TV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찌티비.tv 접속하시면 스포츠 중계 무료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오늘의 농구 분석이었습니다. 스포츠 최신 정보와 각종 이슈, 분석은 구찌티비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